제가 그동안 필수 물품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고 관심 가져주셨는데 보니까 올 구월 이십이일에 제도 개선 방안까지 공정위에서 발표하셨습니다.
예.
근데 가맹점주들은 계속 문제 제기를 합니다. 피해가 있다고 하고.
예.
공정위가 이런 방안을 내도 이런 문제가 계속되는 이유는 뭘 했는지에 대해서는 내용이 없어요. 이거 언제 내셨습니까?
지난달에
저희가 문제 제기한 건 작년 국감이지 않습니까? 일 년 동안 개선된 게 없기 때문에 불만이 있는 거죠. 제가 유월에 피해 사례 발표 대회를 했어요. 공정위에서도 가맹거래 정책과장님 참석하셨는데 혹시 내용 보고 받으셨습니까?
받지 못했습니다.
떡참이라는 회사 사례인데 여기는 비용이 하나도 안 든다, 육무정책이라고 가맹점을 엄청나게 많이 모았습니다. 사람들이 혹하죠. 초기 자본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판촉피, 여기에 들어있지 않는 필수 물품을 원가보다 엄청나게 높게 부과해서 가맹점주의 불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적자를 보니까 폐업하면 위약금으로 청구합니다. 이차돌 사례, 공정위가 올해 직권조사한다고 뉴스에 이렇게 나왔던 건데 회사에서 공급하는 거는 만 팔천 원, 오른쪽은 시중에서 똑같은 걸 만 천 원 내지 만 이천 원에 구하는데 저희가 트래킹을 해보니까 소만 다른 동일한 물품이에요. 공정위 조사 상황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삼월에 직권조사 하신다고 했잖아요.
별도로 예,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별도 보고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니까 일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예, 예, 어, 조사 음,
공정위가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구십구 년에 처음 필수 물품이 문제됐는데 여전히 매년 반복돼요. 비에이치 치킨 작년에도 제가 문제 제기했고 이천십칠 년부터 문제가 됐는데 올해 성분 분석 의뢰하고 아직 결과 안 나왔어요. 공정위가 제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필수 물품 관련해서.
저희가 뭐, 뭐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형사처벌하고 있습니까?
그 부분은 뭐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 내용 알고 있
확인하시면 안 돼요. 후속조건 거래가 형사처벌 조항이 어디 있습니까? 가맹사업법에도 없고 공정거래법에도 없는 거잖아요. 기본 아닙니까? 제대로 된 제재로 일벌 백계가 돼야 하는데 과징금 어느 정도 부과한다고 해서 해결 안 됩니다.
좀 늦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서둘렀어야 된다는 말씀은 예, 드리겠고요. 신속하게 예, 저희가 정책 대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